안녕하세요 여러분, 씹덕은 내절 중에 하찮게입니다. 이번에 부산 애니플러스 샵에서 주술회전 콜라보 카페가 열려서 친구와 함께 호닥 다녀와 봤습니다. 도쿄 리벤저스 콜라보 카페도 얼마 전에 열렸던데 이 영상은 5월 8일 영상으로 바니타스의 수기 카페인 상황이니 이는 감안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쿄 리벤저스 콜라보 카페는 다음 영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번호 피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내가 바니타스
포게 드링크 일시 품절됨.
맞네.
아, 그러면 포게 못 먹겠는데? 혹시 너 이거 먹을래? 그럴까?
나 블루베리.
그러면 너가 사토루 드링크를 너가 먹고 서로 바꿔주자. 여기 왜 인기 없냐고. 왜 사람 수가 적냐고.
까위.
<laughs> 귀여워.
뭐야, 얘네가 들어왔네?
어?
뭔데?
도도로키 쇼도.
개귀여워.
아니, 오빠 왜 다 벗고 아, 야, 와 이러노?
야야, 마이너노.
아, 근데 이거 뭐야?
파우치인가?
근데 렌고쿠 좀 잘생겼네.
얼굴 근데 개잘생겼. 아니,
아, 근데 이거 기우 잘생겼는데? 아니, 기다려도 돼. 렌고쿠는 왜 없어? 얘네밖에 아직 있네. 아, 뭐야 너네? 야, 얘네 뭐야? 앙큰 보이들이 지금 이러고 나눠 끼고 있는데?
이거 개간지나는데 이거? 뭔데 이거? 개간지난다. 혓바닥 혓바닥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여기 이분들도 다 혓바닥 내밀고 계신데?
아니 얘 왜 이러는 거야 얘네.
야, 나도 받을래.
야, 너도 받아, 너도 받아. 와, 엄마도 개 잘생겼어.
세계 운명이 달렸다.
아, 엄마도 이뻐. <laughs> 잘생겼대.
제가 생겼다고? 네, 끼요. 기엔상?
어? 얘네 왜 여기 있냐?
하이.
아니 왜 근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어, 느라. 은덕 인증.
이거드세요? 아, 메구미랑 사토루 드링크 하나씩이랑 네. 그다음에 유지의 주먹 훈련 치킨 이렇게. 어디 테이블? Where table where? 뭐 구미 구미? 구미. Hi.
안녕 얘들아.
우와,
나 어떡해, 너무 처음 와봐요 이런데. 저희는 메구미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구미 구미.
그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있고, 저희는 일단 메구미 드링크랑 사토루 드링크랑 유지의 주력 훈련 치킨을 시켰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챙겨야 되는데?
이거 빼자 지금.
집에 가져가야지.
아, 그거 너 가져가. 저거 안에 넣어. 포스 안에 넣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 뒤에 메구미가 있어가지고 너무 포토존이라서 그냥 옆으로 도망왔습니다. 대신 고조 사토루 책상.
아니 근데 많아.
메구미 음료수 민초. 이거 요거는 무슨 레모네이드, 블루 레모네이드 고조 음료고, 요거는 유지의 경정꽃 주력 훈련 치킨입니다.
약간 그런 느낌?
꼽아줘서 나온데 사실 저는 레모네이드를 안 좋아하는데 고조가 레모네이드였고 얘는 민초를 안 좋아하는데 메구미가 민초여서 바꿔먹기로 했어요.
맞아 맞아.
응, 네, 이타도리 표식 아직 끝.
좋아요. 그 표식이 있어.
이렇게 나왔는데 뼈 아니야? 닭다리 뼈인데?
진짜 뼈야?
이거 뼈, 닭다리 뼈인 것 같은데?
아, 뼈야? 아하.
거의 이 정도 해고하는 거 아니냐며.
지금 거의 분해 중이거든요.
아니 얘가 막 흐를 것 같아.
나는 순살인 줄 알았어. 맛있는데?
오, 별로 겁나 짭짤해.
근데 맛있어요. 그래서 짭짤해서. 그 와중에 업데이트 됐어.
약간 바뀌었네.
여기로 4,000 됐네? 죄송한데 우리 애한테 이런 거 왜 시키는 거야?
이게 뭐야 이거? 짜증나네. 새로 애들이 우리 다시 사야 될 필요성이.
아니야, 근데 새로 내 팔게 없어. 코녹 신이면 이런 거 모르는데 와, 뭐야 이게? 아니, 나중에 한번 같이 뜯어봐요, 여러분. 야, 이거 뭐야?
야, 씨.
유물인데, 이 정도면 고대 유물인데?
이거.
그 와중에 엘리자베스 그거 팔렸다.
오, 개크다.
하이.
뭐야? 오, 피카츄 역시 안경 좀 빼라 그래.
왕 크니까 왕 귀엽다. 이게 뭐고?
부끄부끄 막
아, 이거 뭔데? 야, 이거 조금 멋있는데? 잘생겼다. 타케미치 이렇게 잘생기긴 하냐?
아, 그래, 뭐 발차기 아크래가지고.
발차기 약간 안 보인다, 잘.
완전 똑같이네.
여기 아직도 있네?
여러 가지 내 인기로 보면 주어도 이거 애들 뭐라고 하냐? 그랬잖아.
아, 이거 자를 왜?
애들 또 고딩이라고 지금 또 어필해주네. 이건 뭐라? 아, 왜 다 아우니냐고. 아, 이거 이번 디오라마야, 디오라마.
이거랑 뭐야?
이번 시즌에 다 약간 이렇게 나왔다.
야, 이거 잘생겼다.
어머! 아, 근데 이거 미도리가 더 잘 나왔어.
그러게.
<laughs> 미도리가 개잘 나왔어.
사장 무슨 일이야? 내가 뱅큐. 이거 좀 갖고 싶을지도? 그거부터.
색지네? 아, 근데 이거 이일러 크려, 그러니까 그 티켓 같은 거 그렇게 팔던데.
아, 그래?
근데 여기 없나?
뭔데?
야, 개잘생겼다. 아니야, 근데 이거 엄청 양 많아 보이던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잘생겼다. 이거 솔직히 몇 번을 봐도 잘생겼다.
아, 아니, 그냥 저 휴대폰, 아니, 올까, 어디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커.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알아.
어라라.
아니, 이거 어떡할 거냐고.
어라라.
이거 뭐지?
이거 윗부분을 돌리면 불빛이 나와요.
이 정도면 거인을 여기 뭐 공연에서 데리고 다니는
아, 무서워. 대가리 된 것 같아. 와, 근데 싹 다 모았네.
너무
귀요미 뭐야, 이거. 귀여워.
아! 근데 그루비가 되게 잘생겼다. 티셔츠 일러랄까?
아, 맞아.
이거 얘 존나 갖고 싶어.
근데 이거 진짜 귀엽더라. 아니, 이거 양도 아무도 안 하냐?
엄청 잘 하나. 양도를 혼자 하더라.
한다.
혼자 말로 내가 검색을 해봤어.
아, 나 순간 메구미인 줄 알았잖아.
근데 머리 없으니까
귀엽자. 아, 안녕? 이게 뭐야?
이거 공손한 거.
이거는 뭐야? 수첩인가? 아, 뭐야. 뒤를 돌리니까 비주님이 계시네?
아, 어. 오, 이거 뽑기 하신 건가?
원래 없었던 걸로. 와, 야, 이거 잘생겼다. 잘생기긴 했다.
미도리긴 해.
고쪼고시 때아루. 뭐야,
왜 다 써? 다 쓸렸네?
아니, 나 얼음과자도 없네.
보인다.
자, 누굴 원하세요?
오이카와랑 보쿠토, 아카시, 이와짱.
아, 색깔로 섞어나갈 수 있어.
아, 잠시만. 근데 나 하나 쓰는데.
약간 노란 기운이 드는데 아닌가?
다시 해야겠다.
그래, 나가
갑시다. 과연 두 남자처럼 바로. 오, 오케이.
나무 그래도 한국인에서 또 싸움가 또 중요하거든.
오! 내가 갖고 싶은 애들이 아무도 안 나와.
아,
미안.
뛰어오고 있는 알아라라.
거멘 찍기. 저는 일단 이거 해볼게요. 뭐 라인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할게요.
이거랑 뭐 하이큐?
아, 이거 귀엽다. 도쿄, 도쿄, I love you, 도쿄 하는 거. 나 이거 갖고 싶다.
영도에서
아, 잠깐 이거 올리면 어떡하지? <laughs> 너무 무섭다 진짜.
근데 이게 잘생긴 거네. 괜찮은 거네 되게. 아니 이거?
도전해보자. 눈물 줄줄 흘리는데?
내가 먼저 까보자고. 내가 먼저 까보자.
뭐 원하세요?
일단은 이거요.
메구미? 오케이.
난 이 일러에 꽂혀서 올 때마다 약간 심심해서 하나씩 사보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진짜 지독하게 아까워. 비주얼 안 보이거든요.
가자.
아,
어?
안녕.
마키 센파이. 오, 스쿠나, 스쿠나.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스쿠나 최애거든요.
좋아, 좋아. 구미 대신 와줬구만.
아니 나 있는지 몰랐어.
그래, 이렇게 좀 밸런스 있게 해놔야지.
아니 근데 궁금하긴 해. 이거 뒤집을까요? 난 뒤집으면 약간 진짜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약간 뒤는 똑같아. 뒤는 똑같아. 뒤는 다 똑같아.
뭔가,
알아라? 아, 알아라. 오늘 스쿠나 데이인가?
스쿠나 데이, 스쿠나 데이?
오늘 그거 저기 특전에 없었다고.
주령이 아니잖아.
그치?
아, 뭐 얘도 주령.
일종의 주연이긴 하지만.
어? 아, 이렇게 받침이 있어.
아, 저렇게 세워놓는구나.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이나리 잡기 같은데?
오! 캔마!
캔나 좋았네.
아, 이게 캔마. 오이카 뽑아주고 싶었는데.
내가 먼저 할까? 아, 니거 먼저 해, 니거.
저는 이 얼빡샷을 원해요. 이 메구미 얼빡샷을 원합니다. 원래 원하는 건 안 나오는 법이긴 해. 아, 너무 떨려!
아, 세로다, 세로.
세로야!
설마.
당황스럽네. 자, 과연 그녀는
오이카와랑 포쿠토 제발요. 어? 민트색? 어? 이와짱일 수도 있어, 근데.
아! 어?
아, 고멘츠키.
아, 특히가 왜. 오늘 조금 우리 업무 청소당한다.
어? 왜 보라색이지?
빨간 거 같은데 약간?
나 토도인 줄 알았어. 토도, 토도. 어?
오! 야, 잘생겼다.
야, 그래도 하나 건졌는데.
아윙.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 존나, 애들 무빙 존나 치노, 진짜.
아,
이 또한 운명으로 받아들이겠다. 주령부터 없으니까 하나쯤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씨. 와이키크.
이건 뭐야? 어, 방금 약간 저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아, 외국 존나 잘생겼어.
아, 맞네. 3,700원 나쁘지 않은데? 아, 얘도 16개구나. 여기 스쿠나가 없잖아.
여기 스콘 아닌가? 아, 이거.
여기 있네. 그저 원툴인데, 저거 일러?
아니, 이 새끼 이거 어떡함?
아니, 주령보다 낫다, 낫다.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매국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야, 신중하게 올라, 신중하게.
존나 기운 느껴. 기운 존나 느껴.
아, 잠깐만. 오이카와. 오이카와. 제발.
그거 확실해, 확실해.
오이카와. 뒤에서 네 번째.
자, 과연 이 나올 때 됐다 이제.
빨간색인데?
아, 오늘따라 내 코마가 좀 안녕.
아, 느낌이. 찐따캔마 등장.
바나나 캔만해.
도조. 아니, 나 매콤 안 좋아하는 거 아닌데 그냥 오이카와가 안 나와서 너무 슬플 뿐이야. 근데 거기 고멘츠키가 나올 줄 몰랐지 나는.
아니 진짜 그것도 확률인데.
응?
어? 갑자기 뭔가 툭 튀어나왔어. 나도 찍을게요.
어, 근데 생각보다 진짜 어? 스쿠인가?
이거
마사카.
아니! 아니!
나 16종 중에 16분의 1.
아니, 아니, 이 영화는 어떡할 거니?
홀리맨. 원망 안 할 테니까 하나 뽑으세요. 이걸 음성으로 이게 남겨놓을게. 아니, 원망 안 해, 원망 안 해. 괜찮아. 어차피 2,500원일 뿐이야.
야, 내가 요새 그게 있거든? 앞에서 두 번째 걸로 이렇게 뽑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거 뽑고. 난 이제 중복은 아니면 될 것 같아. 난 뒤에서 두 번째 뽑을게.
그리고 이걸 썩!
아, 이거 섞어. 아, 난 모르니. 누가 뽑았는지 몰라.
나는 몰라.
갑니다. 제발 주세요. 제발 주세요.
딴 거 나올 때 됐잖아, 이제.
아, 쿠로. 중복 심하시다.
안 돼. 뭐야.
야.
그래도 보쿠토가 나와주긴 했는데.
보쿠토가 나오긴 했는데. 예, 5개 있으니까 중간 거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주세요.
아, 야, 놀랐어? 야, 내 다른 사람이잖아.
제발. 이화짜리네, 씨.
이겼어요.
차라리 이화를 달라고.
아, 요 앞에서, 요 앞에서 가자, 요 앞에서 가자.
이 앞에다, 이 앞에 가자.
이제 신성하게.
야마구치 같은데? 아, 치키잖아.
아, 나.
너 왜 자꾸 나오는데? 멈춰줘, 제발 부탁이야. 저기 이거 특전 받으려고. 감사합니다. 보여? 자, 깐다. 야, 이거 세 개 중에 뭐 가질래, 일단 처음에? 어, 그치. 이거? 두 번째 거? 알았어. 하나, 하나, 둘, 셋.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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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음, 내 거 할게. 그러니까 고조, 나나미, 그 다음에 토게. 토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노바라 괜찮? 괜찮, 괜찮? 아! 어쩔 거야? <laughs> 아, 이게 다 욕해가 나오네. 머쓱. 그 와중에 니 시골 어케 골랐냐? 아, 진짜. 그 노바라까지는 괜찮은데 마키 센파이 나랑 인연이 깊네. 아, 일단 안녕.